오늘 이야기는 한 평생을 묵묵히 살아온 노인과 그의 가슴 속에 남은 마지막 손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빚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은혜에 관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사람이 사람에게 남기는 온기에 관한 그 작고도 영원한 기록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충청남도 예산의 작은 마을. 새벽부터 눈이 내렸습니다. 함박눈이 지붕을 덮고 골목길을 하얗게 물들이던 그 아침, 박춘길 씨의 정미소에는 벌써부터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정미소는 춘길에게 단순한 생업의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마을 사람들의 삶이 교차하는 곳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잔치 준비를 위해, 누군가는 한 해 농사의 결실을 확인하기 위해, 또 누군가는 그저 며칠 연명할 쌀 한 되를 얻기 위해 그렇게 모여들었습니다. 춘길은 그들을 모두 기억했습니다. 어느 집이 올해 풍년이었는지, 누구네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다녀왔는지, 어느 할머니가 혼자 사시는지. 말은 많지 않았지만 그의 눈은 모든 것을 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춘길을 믿었습니다. 그는 한 번도 저울을 속인 적이 없었고 어려운 이웃에게는 조용히 쌀을 더 담아주곤 했습니다. 그날 오후 세 시쯤이었습니다. 춘길이 막 가만히 끈을 묶고 있을 때 정미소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습니다. 문틈으로 찬바람이 들어왔고 그 바람과 함께 작은 그림자 하나가 들어섰습니다. 열 살 남짓한 소년이었습니다. 너무 얇은 점퍼를 입고 있었고 신발은 젖어 있었으며 손끝은 시퍼렇게 얼어 있었습니다. 춘길은 손을 멈추고 소년을 바라봤습니다. 소년의 눈은 맑았지만 그 안에는 어른스러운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굶주림을 아는 아이의 눈이었습니다. 춘길은 그런 눈을 알았습니다. 전쟁 직후 거울 속 자신의 눈도 그랬으니까요.
아저씨 저기 쌀 한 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소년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소년의 손에는 구겨진 종이 한 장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춘길은 그 종이를 받아 펼쳤습니다. 쌀 한 되 육십 원 어린 손글씨로 삐뚤삐뚤 적혀 있었습니다. 글자 중 몇 개는 눈물에 번진 듯 흐릿했습니다.
돈은?
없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정미소 안에 가득했던 기계 소리만이 둔탁하게 울렸습니다. 춘길은 소년의 얼굴을 천천히 살폈습니다. 뺨은 푹 꺼져 있었고 입술은 트고 갈라져 있었으며 눈 밑에는 피곤의 그림자가 깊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엄마가, 엄마가 오늘은 꼭 밥이 있어야 한다고. 제발.
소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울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 보였습니다. 춘길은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기억 속에도 비슷한 날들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전쟁이 한창일 때 열다섯 살이었던 그도 누군가의 문 앞에서 고개를 숙였었습니다.
쌀 한 줌만. 제발.
그때 한 노인이 그에게 쌀을 주었습니다. 다음에 갚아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잘 먹어라라고만 했습니다. 그 노인의 얼굴을, 그 따뜻했던 손을 춘길은 아직도 기억했습니다. 그는 다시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쌀통 앞으로 갔습니다.
됐다. 다음에 와서 내면 되지.
춘길은 낡은 광목 주머니에 쌀을 한 되 가득 담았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채웠습니다. 그리고 입구를 단단히 묶어 소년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소년의 얼굴에 놀라움이 번졌습니다. 그리고 이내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꼭, 꼭 갚으러 올게요. 약속할게요.
소년은 두 손으로 쌀주머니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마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을 아는 것처럼. 그리고 허리를 깊이, 깊이 숙인 뒤 뛰어나갔습니다. 춘길은 문 앞에 서서 그 작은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 눈발 속으로 사라지는 그 작은 그림자를. 소년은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 달렸습니다. 쌀주머니를 떨어뜨릴까봐 조심조심 하지만 빠르게.
잘 먹고 건강해라. 그리고 행복해라.
춘길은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하루 그의 마음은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육십 원의 손해를 봤지만 그 어떤 날보다 마음이 풍요로웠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덧 천구백팔십구 년 가을, 춘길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정미소를 닫기로. 더 이상 찾아오는 손님이 없었습니다. 기계는 늙었고 건물은 낡았으며 그 자신도 이제 예순을 넘긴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한 기계들을 어루만졌습니다. 쌀가루가 하얗게 내려앉은 벽을, 수천 명의 손때가 묻은 계산대를, 그리고 그 많은 사연들이 오갔던 문지방을, 여기서 태어난 아이들, 결혼한 젊은이들, 돌아가신 어르신들, 모두의 삶이 이곳을 지나갔습니다.
고생했다. 모두들 정말 고생 많았어.
그의 목소리는 텅 빈 정미소 안에서 메아리쳤습니다. 다만 밤바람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어 마지막 작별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판을 바라봤습니다. 박춘길 정미소 빛바랜 글씨가 달빛 아래 희미하게 빛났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의 시간이 문을 닫았습니다. 춘길은 간이역 앞에 작은 슈퍼를 차렸습니다. 간판도 없는 단칸 가게였습니다. 냉장고 하나, 진열대 둘, 낡은 계산대 하나. 그게 전부였습니다. 아내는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 년 전 긴 투병 끝에 외아들은 서울로 올라가 가정을 꾸렸습니다. 연락은 뜸했습니다. 명절에 한 번씩 전화가 올 뿐이었습니다.
아버지 건강하세요. 바빠서 못 내려가겠어요.
하루에 찾아오는 손님이라야 버스를 기다리는 할머니 한두 분, 학교 가다 들르는 학생 서너 명, 그리고 가끔 지나가는 여행객. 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춘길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문을 열고 물건들을 정리하고 먼지를 닦고 진열대를 정돈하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그래도 사람 냄새가 있으니까 좋지.
어느 겨울 저녁이었습니다. 춘길은 슈퍼 한켠에 놓인 낡은 티비 앞에서 라면을 끓여 먹고 있었습니다. 뉴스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대충 듣고 있던 춘길은 갑자기 손을 멈췄습니다. 화면 속에는 정장을 입은 중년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단정한 양복, 은퇴 안경, 부드러운 미소를 띤 얼굴. 앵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오늘은 최근 저소득층 아동을 위한 교육재단을 설립해 화제가 된 대한전자 김도현 회장을 모셨습니다.
회장님, 재단 설립의 계기가 무엇이었습니까?
춘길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화면 속 남자의 목소리에서 묘한 익숙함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는 오랜 병환이 있으셨고, 저는 어린 나이에 많은 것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런 제게 한 분이 쌀 한 되를 주셨습니다.
춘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젓가락에서 라면 가닥이 떨어졌습니다.
그분은 제게 묻지 않으셨습니다. 언제 갚을 거냐고도, 내 형편이 어떠냐고도, 그저 다음에 와서 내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날 밤, 저는 어머니와 함께 따뜻한 밥을 먹었습니다. 그 밥 한 그릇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세상에는 아직 따뜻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저도 언젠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그래서 제가 받은 그 은혜를 이제는 다른 아이들에게 돌려주고 싶습니다.
화면 하단에 자막이 떴습니다. 대한전자 회장 김도현, 교육재단 백억 원 출연. 춘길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티비 화면 가까이로 다가갔습니다. 무릎을 꿇고 앉아 화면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그 아이구나. 그때 그 설마. 정말.
화면 속 남자의 얼굴에서 춘길은 그날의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그 맑은 눈을, 그 간절한 표정을. 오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그 눈빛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춘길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눈물을 흘렸습니다. 소리 없이 조용히 오래도록. 밤은 깊어갔고 티비는 여전히 켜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춘길은 더 이상 화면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을 감고 오십 년 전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눈 내리던 겨울 오후 정미소 문을 열고 들어섰던 작은 소년. 떨리는 목소리로 쌀 한 되만 이라고 말하던 그 아이. 쌀주머니를 꼭 안고 뛰어가던 그 작은 뒷모습.
잘 커졌구나. 정말. 잘 커졌어.
그날 밤 춘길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서랍장을 열고 오래된 편지지를 꺼냈습니다. 아내가 쓰던 편지지였습니다. 꽃무늬가 그려진 누렇게 바랜 종이. 떨리는 손으로 펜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도연이에게.
혹시 자네가 그때 내 정미소에 왔던 그 소년인가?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나는 그날을 기억하고 있네. 눈 내리던 겨울날 얇은 옷을 입고 내 가게에 들어선 작은 자네를, 쌀 한 되를 달라던 떨리는 목소리를, 그리고 꼭 갚으러 오겠다고 하던 그 진심을. 나는 그 돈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었네. 그저 한 아이가 오늘 밤 굶지 않기를 바랐을 뿐이지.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였으니까. 사실 그때 육십 원도 나에게는 작은 돈이 아니었네. 하루 벌이가 고작 몇백 원이던 시절이었으니까. 하지만 자네의 그 눈빛을 보는 순간 나는 돈을 생각할 수가 없었네. 자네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줘서 고맙네. 티비에서 자네를 보는 순간 나는 한참을 울었네. 기쁨의 눈물이었네. 그리고 자네가 받은 그 작은 따뜻함을 이제 세상에 돌려주고 있다니. 이 늙은이는 정말 기쁘네. 쌀 한 되는 진작에 잊었네. 아니, 잊은 게 아니라 갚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네. 하지만 자네의 그 마음만은 평생 기억하고 있네. 꼭 갚으러 오겠다고 하던 그 진지한 얼굴을. 자네는 약속을 지켰네. 나에게 직접 갚은 건 아니지만 수백 명의 아이들에게 갚았으니까. 그것으로 충분하네. 아니, 충분한 정도가 아니라 넘치네. 부디 건강하게. 그리고 계속 따뜻한 사람으로. 자네 같은 사람이 있어서 이 세상은 아직 살만하네. 박춘길 올림.
춘길은 편지를 봉투에 넣고 티비 화면에 나왔던 주소를 적었습니다. 서울시 강남구 대한전자 본사. 펜을 쥔 손이 계속 떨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춘길은 첫 기차가 지나갈 무렵 일어났습니다. 평소보다 일찍이었습니다. 그는 면도를 하고 가장 깨끗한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편지를 품에 넣고 우체국으로 향했습니다. 길을 걸으며 춘길은 계속 생각했습니다. 이 편지가 정말 그에게 닿을까? 혹시 주소가 틀린 건 아닐까? 만약 닿는다면 그는 나를 기억할까? 춘길은 우체국을 나와 한참을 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맑은 하늘이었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편지는 서울로 향했고 춘길은 다시 슈퍼로 돌아왔습니다. 정확히 한 달 뒤였습니다. 어느 평범한 목요일 오전, 춘길은 슈퍼 앞을 쓸고 있었습니다. 겨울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아침이었습니다.
춘길 어르신, 등기 왔어요. 서울에서 왔네요.
떨리는 손으로 우체부에게서 편지를 받았습니다.
박춘길 어르신께.
편지를 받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회사 사무실에서 직원들이 보는 앞에서 울었습니다. 제가 잊지 않고 있던 그 얼굴, 그 목소리, 그 따뜻했던 순간. 어르신이 기억해 주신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어르신, 그날 제가 받은 것은 쌀 한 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에 대한 믿음이었고, 사람에 대한 신뢰였으며 살아갈 이유였습니다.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그날 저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어르신의 정미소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미 다섯 군데를 다녀왔지만 모두 거절당했습니다. 돈도 없이 왔나? 나중에 부모 데리고 와라. 우리도 힘들다. 그런 말들을 들었습니다. 어르신의 정미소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여기서도 거절당하면 그냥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은 달랐습니다. 묻지도 않으셨습니다. 꾸짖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다음에 와서 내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와 함께 먹던 그 밥의 맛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어머니는 우시면서 밥을 드셨습니다. 어머니는 일 년 뒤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 일 년 어머니는 행복하셨습니다. 제가 학교에 다시 다닐 수 있게 되었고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생겼으니까요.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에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도현아, 너는 꼭 그 정미소 아저씨 같은 사람이 되어라. 저는 그 약속을 지키려고 살아왔습니다. 신문 배달을 하며 중학교를 졸업했고 공장에서 일하며 검정고시를 봤습니다. 대학은 가지 못했지만 회사 말단 사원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그 약속을 지킬 기회가 왔습니다. 어르신께 받은 그 따뜻함을 이제는 다른 아이들에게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르신, 며칠 뒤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김도현 올림. 추신. 그때의 쌀 한 되가 제 인생의 첫 번째 투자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받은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춘길은 편지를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쁨의 눈물, 감사의 눈물, 그리움의 눈물. 모든 감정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춘길은 하루 종일 편지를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손님이 와도 밥을 먹을 때도 저녁 산책을 할 때도 그 편지는 그의 가슴 주머니에 있었습니다. 마치 오십 년 전 그날 소년이 쌀주머니를 꼭 껴안았던 것처럼 춘길은 새벽부터 일어나 슈퍼를 청소했습니다.
오전 열 시쯤이었습니다. 멀리서 큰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간이역 앞 작은 길에 대형 트럭 세 대가 줄지어 들어왔습니다. 트럭들은 간이역 앞 작은 슈퍼 옆 오래 비어있던 정미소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새 기계들이 내려왔습니다. 정미기, 탈곡기, 포장기, 최신식 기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쌀 포대들, 수십 포대의 쌀이 내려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나무 간판 하나가 조심스럽게 내려졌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간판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보기 위해. 박춘길 정미소 다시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그 아래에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쌀 한 대가 시작한 이야기. 춘길은 슈퍼 안에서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형님, 이게 무슨 일이세요? 정미소를 다시 여시는 겁니까? 누가 이런 걸 해준 거예요?
춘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정미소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검은색 세단 한 대가 조용히 멈춰섰습니다. 뒷좌석 문이 열리고 깔끔한 정장 차림의 한 남자가 내렸습니다. 은퇴 안경을 쓴 중년의 남자. 티비에서 보았던 그 얼굴.
저 사람 누구야? 티비에서 본 것 같은데? 혹시 그 유명한
김도연은 천천히 춘길에게 다가왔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그의 눈에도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춘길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오십 년이라는 시간이 그 순간 사라졌습니다.
어르신.
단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는 오십 년의 그리움이, 감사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춘길은 말없이 그를 바라봤습니다. 주름진 얼굴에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 왔습니다. 쌀 한 되갑. 갚으러.
그 순간 김도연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마치 오십 년 전 그날 쌀주머니를 받으며 허리를 숙였던 그때처럼.
오십 년이 걸렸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트럭 기사들도 일꾼들도 모두가 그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누군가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춘길은 천천히 무릎을 굽혔습니다. 그의 늙은 무릎이 삐걱거렸지만 그는 김도현과 같은 높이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김도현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일어나게. 일어나. 자네는 이미 오래전에 갚았어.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준 것만으로도 이미.
아닙니다. 저는 아직 평생을 갚아도 부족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춘길의 주름진 얼굴과 김도현의 중년의 얼굴. 하지만 그 순간 춘길의 눈에는 오십 년 전 그 소년이 보였고 김도현의 눈에는 그날의 따뜻한 아저씨가 보였습니다.
쌀 냄새. 아직도 좋은가?
내 세상에서 가장 좋습니다. 지금도.
두 사람은 그렇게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아니, 무릎 꿇은 채로 오십 년의 시간이 그 자리에서 하나로 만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박수, 일꾼들의 박수, 지나가던 사람들의 박수, 모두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간이역 앞 정미소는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새 기계가 돌아가고 쌀 냄새가 마을에 퍼지고 사람들이 다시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달랐습니다. 이 정미소는 단순히 쌀을 도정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김도현은 정미소 옆 빈 공간에 작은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실, 음악실도 만들었습니다. 방과 후면 아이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숙제를 하고 책을 읽고 컴퓨터를 배우고 악기를 연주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무료 급식도 제공되었습니다. 집에서 저녁을 거르는 아이들을 위해 춘길은 예전처럼 가마니를 꿰매고 쌀을 담고 사람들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김도현이 보낸 젊은 직원 두 명이 함께 일했습니다. 그리고 김도현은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마을을 찾았습니다. 정장 대신 편한 옷을 입고 춘길과 함께 쌀을 나르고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은 정미소 앞 평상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붉게 물들어 있었고 마을에는 저녁밥 짓는 냄새가 퍼졌습니다.
자네 덕분에 이 늙은이가 다시 살아났네.
아닙니다. 제가 어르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때 쌀 한 되가 이렇게 큰 숲이 될 줄 몰랐네.
씨앗은 어르신이 뿌리셨습니다. 저는 그저 그 씨앗이 자라는 것을 도왔을 뿐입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노을을 바라봤습니다. 편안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도현아, 나는 참 복 받은 사람이야.
왜요, 어르신?
내가 준 작은 것이 이렇게 큰 기쁨으로 돌아왔으니까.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정미소 앞에 또 한 명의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여덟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 낡은 옷을 입고 손에는 작은 지갑을 쥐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주저주저하며 문 앞에 섰습니다. 들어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춘길이 먼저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어서 들어오렴. 추운데?
저 저기 할아버지 쌀, 쌀 한 대만 주실 수 있나요?
춘길과 김도연은 서로를 바라보며 함께 미소 지으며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김도연이 먼저 움직여 쌀을 담기 시작했습니다. 춘길이 오십 년 전 했던 것처럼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그래. 다음에 와서 내면 되지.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렴.
봉투 안에는 과자와 우유, 그리고 예쁜 공책 한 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아이는 두 손으로 그것들을 받아들고 깊이 인사를 한 뒤 뛰어갔습니다.
또 하나의 씨앗이구만.
네. 어르신께서 심어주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함께 심는 겁니다.
자네가 심고 또 다른 누군가가 심고 그렇게 계속 이어지는 거야.
매년 겨울 첫눈이 내리는 날이면 수백 명의 사람들이 정미소를 찾았습니다. 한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들, 모두가 모여 그날을 기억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겨울, 쌀 한 되가 시작한 그 이야기를.
그리고 정미소 앞에는 새로운 간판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당신도 누군가의 쌀 한 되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꿉니다. 박춘길 김도연 기념관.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쌀 한 되는 무엇입니까? 오늘도 어딘가에서 누군가 문을 두드리고 있을 겁니다. 작은 목소리로 떨리는 손으로 도움을 청하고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십시오.